660g짜리 감자입니다. 통일 여름. 아시다시피 여기 여름은 대개 여름도 덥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많이 컸죠, 감자가. 근데 이제 한 500g짜리는 요 앞에 있는 거 괜찮았습니다. 500g짜리. 근데 660은 이제 중심공동이 생겼는데 요것도 안 생기게 할 수 있습니다. 일단은 질소질 비료를 많이 줄이십시오. 그 밭에 질소질 비료를 좀 줄이시고, 그 다음에 규산이나 황을 좀 자주 치시면은, 칼슘제 치시면은 감자 속이 좀 단단해지면서 크더라도 절대로 이런 현상이 생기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생기는 거는 이제 결국은 문제가 되는 게 저장 중에 이제 감자가 이렇게 새까맣게 되지, 속이. 그러다 보니까 좀 주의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죠? 예, 주의해 주시면 될 거고요. 뭐 한 3, 뭐 대부분 보면은 보신 것처럼 이 지금 요 보면은 뭐 260, 240 요 정도 크기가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 통일 사이즈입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아주 크게 나오는 경우도 있죠. 가끔 이런 경우는 중심공동이 660g 그러니까 짜리 나올 수 있으니까 500짜리는 지금 없습니다. 그러니까 500 이상은 가능하면 키우지 않는 게 좋겠죠. 그러려 그러면 좀 일식하고, 그리고 이제 규산이나 칼슘을 좀 자주 쳐주시고, 대신 비대제 치지 마시고, 그리고 질소질을 기존에 수미에 비교해서 한 30% 정도 줄이셔 갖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